<clears throat> 자, 안녕하십니까. 저 김국진입니다. 자, 오늘은 10월 16일 일요일이고요. 지금 저녁 6시 10분입니다. 참 주식장이 뭐 코스닥이 막 5% 4% 연일 폭락을 하고, 지금 금리는 계속 올라가고 환율은 뭐 천정부지고 우크라이나 전쟁은 끝날 기미가 안 보이고 상당히 어려운 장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도 점점 자신감이 줄어들고 축소되고 좀 쫄립니다. 그렇지만 15년 경력과 그동안 수많은 실패와 많은 꾸준한 노력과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그 일념과 열정으로 제가 이걸 굴하지 않고 여러 가지 악플에도 굴하지 않고 한번 소신껏 밀고 나가 보겠습니다. 뭐 사나이 인생 별거 있습니까? 저 누구한테 거짓말 한번 안 해봤습니다. 약속 한번 깨본 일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주장한다고 해서 제 말만 전적으로 믿지 마시고, 저는 제 의견이고 제 소신입니다. 제가 가진 모든 역량을 쏟아 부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이 실력을 길러서 참고만 하십시오. 자, 첫 번째 종목은 대모입니다. 대모. 뭐 이게 우크라이나 재건주다 뭐 어쩌고, 저는 뉴스, 정보, 모든 내 귀에 들린 거는 다 역이용함. 나쁜 뉴스는, 좋은 뉴스도 나쁘게 보고 나쁜 뉴스는 좋게 봅니다. 반대로 해야 돼요. 주식은 시장과 철저히 반대입니다. 세력이나 누구나 한비자가 뭐라고 했습니까? 인간은 이기심, 그 이기심을 법으로 법치, 법으로 통제해서 적절히 조정하면 그 인간의 이기심 때문에 세상이 발전하고 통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대모입니다. 뭐 제가 이렇게 차트만 쭉 늘어놓고 뭐 여기서 갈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단순하게 표현을 하는데, 저는 뭐 MACD니 RSI니 뭐 재무제표 안 봅니다. 그런데 차트를 많이 연구하고 복기하고 공부하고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고, 세력은 반드시 계획이 있습니다. 계획이 없는 세력의 진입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서 그들의 등에 올라타서 그들보다 한 템포 먼저 내리면 됩니다. 그리고 세력의 의도가 이제 시작 단계에는 세력은 보통 한 달, 두 달, 세 달을 끌고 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충분히 그 세력이 빠져나온 시점 전에 나오면 됩니다. 자, 세력이 확실히 들어왔습니다. 6개월 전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세력이 나간 것 같습니까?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선 가격 조정, 기간 조정으로 해서 폭락을 시켰습니다. 물론 장도 6월장, 6월쯤이 여기가 됩니다. 9월쯤 여기가 됩니다. 그런데도 6월장, 9월장에서 폭락을 안 시켰고요. 지금도 장이 엉망이지만 살아서 갑니다. 정배열이 나오고요. 거래량이 엄청 섰지요. 자, 여러분, 세력의 의도를 정확히 어느 시점에서 세력이 어디서 장난치느냐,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자, 세력은 이거는 뭐 세력이 들어왔다 치고 가깝게는 이거 세력이 개미털기입니다. 개미털기. 상한가 위에서 거래량 튀었으면 이거 세력이 들어왔다고 봐야 되겠죠. 이것도 세력이 들어온 겁니다. 사정없이 개미털기 한번 했습니다. 자, 이제는 정배열이 나고 요거 파란 음봉, 거래량이 없지 않습니까? 거래량 급감. 요즘처럼 장이 안 좋은데도 이것은 차트가 살아 있습니다. 그럼 세력이 지금 잔뜩 들어와 있다는 얘기죠. 그럼 <coughs> 세력은 <coughs> 나가질 않았습니다. 세력은 들어왔으면 그 세력의 평균 단가가 어느 정도냐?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세력은 이 주식의 세력의 평균 단가는 9,000원이 넘습니다. 그러면 세력은 최소한 300%, 500%, 많게는 1000% 이렇게 세력은 장난을 칩니다. 최소 300%. 최소 300%라면 얼마입니까? 9,000원이라면 27,000원이죠. 500%면 45,000원, 50,000원입니다. 저는 300%는 좀 약하다. 500%. 정말 제가 뭐 200%, 300%, 500% 이거 왜 얘기하는 줄 아십니까? 제가 5%, 10% 먹고, 물론 잠깐 먹고, 요즘은 주식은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슈팅 나오면 파는 겁니다. 이것도 롤링 매매, 추세 매매를 해 나갈 것입니다. 이틀에, 3일에, 2, 3일에, 3, 4일에 50%, 60%, 100% 먹으면 매도입니다.
투기 과열 종목, 뭐 지정 종목, 거래, 뭐 단기 거래 정지, 투자 유의, 뭐 이런 거 뜹니다. 이런 거 무시하고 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세력은 중간중간에 개미를 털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조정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모가 지금 오늘 날짜가 10월 16일입니다. 이 대모가 앞으로 한 달, 두 달, 연말쯤에는 5만원 정도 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대모 한번 해보십시오. 제 의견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나노 CMS입니다. 나노 CMS. 나노 CMS는 여기서 세력이 들어왔죠. 들어왔다고 보입니다. 한 달 이상 개미를 털었습니다. 꾸준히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물론 장도 나빴죠. 그러고 여기 상한가 나와서 또 올리는 듯 하더니 또 한 두 달 털고, 응? 두 달 털고 여기 또 상한가 나오더니 또 한 번 털었습니다. 정말 진리지요. 천당 3일 지옥 100일입니다. 어떻게 이틀 올려놓고 한 다리를 뺍니까? 그것도 그 밑으로, 한참 밑으로 죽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렇게 차트를 많이 공부하다 보면 좋은 위치가 나옵니다. 그 자리에서 매수 매도에 관여하면 되고요. 내가 의도한, 내가 판단한 방향으로 가지 않으면 손절입니다. 손절. 5일선이 깨지면, 여기 5일선 깨졌지 않습니까? 매도지요. 여기 5일선 깨졌지 않습니까? 매도입니다. 5일선 깨졌지 않으면 매도지요. 네? 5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5일선 이탈하면 손절하면 손실이 적습니다. 자, 나노 CMS. 여기 요날이 코스닥이 5% 4%인가 5% 빠진 날입니다. 그런데도 이건 26%를 갔어요. 거래량이 바닥에서 튀었지요. 그런 날조차도 거래량이 튀면서 26%까지 튀면서 거래량이 튀면서 바닥을 위로 상승시켰어요. 이제는 확실히 바닥을 잡았다고 봅니다. 나노 CMS입니다. 그러면 조만간에 저는 이것의 평균 단가, 세력의 평균 단가는 약 3만원 부근이라고 보입니다. 3만원 부근. 그러면 세력이 3만원이면 300%면 얼마? 9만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22,000원이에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수익은 2, 3일, 3, 4일 안에 50%, 60%, 100% 나오면 thank you지요. 자, 그렇게 매수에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나노 CMS. 그 다음에 세 번째 종목은 아스폴로입니다. 아스폴로. 자, 상장된 지 2년이 안 된 것이에요. 지금은 막 들쑥날쑥해서 지금 매집 과정이라고 보입니다. 매집 과정. 저는 뭐 이거 특별히 뭐 매수 매도에 참고만 하시고 지켜만 보십시오. 조금은 위로 갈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아스폴로는 나중에 제가 정말 타이밍 왔을 때 한번 유튜브를 다시 찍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내용이 좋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좀 꾹 눌러주시고 구독 좀 꾹 눌러주세요. 네? 그러고 너무 그 남의 인생에 본인 간섭하지 마시고 그 뭐랄까, 응? 자, 내용이 좋으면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제 좌우명이 Just Do It입니다. 저하고 제가 주식 상담, 뭐 여러분의 포트 이런 것들을 좀 도와드릴 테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김국진이었습니다.